안녕하세요, 환희입니다. 안녕하세요. 환희의 아포칼립스는 아니고요. 제가 최근에 재미난 식재료를 소개받게 됐어요. 그래서 이걸로다가 브랜드 콘텐츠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예, 재미있는 식재료가 뭐냐면은 바로 식용곤충으로 만든 제품입니다. 아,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예, 저는 요리 덕후예요. 그리고 prepper이기도 합니다. 예, prepper가 뭐냐면은 그 재앙에 대비해서 준비를 하는 준비족이에요. 그래서 식량 자족에 관심이 많아요. 저 옥상에 시티팜 있죠? 식용재배라던가 아쿠아포닉 등등 다양하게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무튼 최근 몇 년 전부터 어, 우리나라에서 식용곤충 제품들이 소개되기 시작했어요. 뭐 쿠키라던가 파우더라던가 이것저것 말이죠. 근데 물론 그 전부터 식용곤충은 존재하고 있었어요. 어, 제가 대표적인 예를 들어볼게요. 예, 주점에서 안주로 나오는 번데기, 그리고 누에나 굼벵이 가루를 약으로 먹기도 합니다. 근데 대놓고 막 식용곤충 케이크, 식용곤충 쿠키 이런 거는 생각보다 그렇게 오래된 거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예, 관련된 제품을 소개한 후에 요리 한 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예, 식용곤충을 소위 미래의 식량, 그리고 고효율의 고기라고 합니다. 심각해지는 환경오염, 그리고 점차 늘어나는 인구, 그리고 정반대로 줄어드는 꿀벌의 개체수 등등 인류의 미래는 그렇게 생각만큼 밝지 않아요. 아, 참고로 쇠고기 일 킬로그램 생산하는데 십 킬로그램의 곡물 사료가 필요해요. 그리고 그 과정 중에서 뭐 탄산가스라던가 축산폐수가 많이 나옵니다. 예, 고기의 몇 배에 해당되는 곡물 사료. 뭐 요리를 하는 제가 이런 말 하면 좀 우습긴 한데, 미식은 업을 늘려가는 행위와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니까 낚시해가지고 회를 뜬다거나 사냥을 한다거나 전 비슷하다고 생각해요. 어, 참고로 저는 남이 해주는 밥에 대해서는 매우 관대해요. 예, 음식 평론은 안 해요. 예, 바로 이런 것 때문이기도 해요. 그 요리사 일 할 때 남겨가지고 버리는 음식을 보면은 뭔가 씁쓸하더라고요. 예, 누구는 굶어 죽는데 누구는 남겨가지고 버려요.
예, 아무튼 미래 식량난의 대안으로 주목받게 된 게 바로 이 곤충이었어요. 예, 참고로 귀뚜라미 기준으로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칠 킬로그램의 곡물 사료가 필요해요. 그리고 아시다시피 곤충은 라이프 사이클이 짧죠. 그래서 단기간에 생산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부지가 조금 필요하고 환경오염이 적어요. 예, 즉 미래의 식량으로 최적화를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근데 제일 큰 문제가 있죠. 혐오감. 아무튼 자, 여기 밀웜이 있습니다. 예, 뭐 갈색 저걸이라고 하죠. 맛이 고소하다고 해가지고 고소애라 부르기도 해요. 아무리 봐도 이거는 선입견을 없애주고 제품 광고하려고 <laughs> 찍은 영상인데, 야, 아름답다, 그런 말은 나오지가 않네요. 근데 생각을 살짝 바꿔보면은 사실 이 밀웜도 이상하진 않아요. 자, 건새우예요. 다리 보셨어요? 뭐 이렇게 생새우도 있죠? 육지에 있는 곤충하고 비슷해요. 그리고 랍스타, 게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이거는 갯가재라는 거예요. 갯가재. 예. 야, 이거는 완전 대형 벌레예요, 벌레. 근데 새우나 게, 가재 뭐 징그러워서 못 먹겠다 이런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럼 제일 큰 문제는 맛이죠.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징그러우니까 스타트는 가리고 먹을게요. 건새우랑 맛이 비슷해요. 예, 정확한 표현은 건새우에서 바닷내음하고 소금기가 빠진 그런 맛. 즉 건새우 달리 건어 특유의 비슷한 향이 없습니다. 그리고 살짝 견과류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해요. 실제로 이거 쉐이크 만들어가지고 블라인드 테스트 한 사례가 있대요. 근데 많은 피실험자들이 이 밀웜 쉐이크를 맛있다고 했대요. 예, 마시고는 막 예, 아몬드를 넣었나 봐요. 예, 우유 비린내가 없어요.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재료를 딱 보여주니까 사람들이 아 하는 거예요. 예, 공즉시색, 색즉시공. 음. 근데 좀 그래 보이는 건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분말로 섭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인 얘기가 굼벵이 가루, 누에 가루죠. 예, 실제로 밀원가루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밀원가루를 재료로 해가지고 만든 과자도 있어요. 뭐 쿠키라던가 케이크 등등. 근데 이것보다 좀 더 고차원적인 섭취 방법이 있어요. 예, 미생물을 사용해서 원물에는 없던 맛을 내는 방법. 그리고 한국의 식문화에 접목을 시키는 그런 방법. 야, 진짜 이거는 prepper인 저도 생각 못했어요.
된장입니다. 된장. 그리고 간장이에요. 참고로 이 제품은 모현이라고 하는 된장, 고추장, 장을 만드는 업체 제품이에요. 예, 실제로 이 된장, 간장에는 그것이 들어갔습니다. 아, 이게 뭐야? 예, 할 수도 있긴 한데 된장이 만들어지는 원리 생각하면은 그렇게 이상한 거 아니에요. 예, 된장은 콩으로 만들죠. 이 콩에다가 누룩곰팡이를 가해서 발효시키면은 된장이 되는 거예요. 예, 일단 곰팡이 중에서는 국이라는 게 있어요. 국. 예, 떠먹는 예, 국이 아니라 곰팡이 한 종류예요. 참고로 이 국은 단백질을 아미노산으로 분해하거나 전분을 당으로 분해하기도 해요. 예, 이 작용을 이용해서 된장, 간장을 만들고 술을 만드는 거예요. 아, 참고로 술의 경우에는 국 이외에도 효모가 필요해요. 예, 요약하면 그거예요. 곰팡이 입장에서는 곤충의 단백질이든 콩의 단백질이든 그냥 좋은 단백질 공급원일 뿐이죠. 즉 먹이에요. 예, 얘네들이 분해한 시점에서는 뭐, 자, 여기 된장을 열어보겠습니다. 제품을 봐야죠. 그건 된장이에요. 이상한 거 없네요. 그냥 재래된장 향이에요. 그리고 간장. 그냥 간장 냄새예요. 정확한 표현은 그 조선간장하고 진간장의 중간 같은 그런 향이에요. 근데 새우나 멸치를 만든 젓갈과 달리 역한 비린내가 없어요. 어, 참고로 이거는 까피예요. 까피. 태국 요리 쓰는 건데 새우로 만든 새우 페이스트예요. 자, 이거는 아, 아 짜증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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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맡아도 그 지독하네. 아, 아, 코가 정화가 돼요, 정화가 돼. 예, 결론은 그거죠. 보는 시점을 살짝 틀어보면은 여기 있는 밀웜이든 새우든 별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오히려 이쪽은 해산물과 달리 바닷 내음이 없어요. 그래서 향 부분에서 거부감이 덜합니다. 예. 일단 제품이 있으니까 간단하게 요리 한 가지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오늘의 메뉴는 일본의 가정식 고기 감자조림입니다. 예. 만들기 쉽고 맛있고 그리고 보존성이 좋아요. 예, 원래는 돈지루를 만들까 했는데 아무래도 고기 감자조림이 대중적일 것 같아가지고 이걸 택했어요. 먼저 들어간 재료는 쇠고기, 감자, 양파, 생강, 꽈리고추, 실곤약, 간장, 설탕입니다. 예, 실곤약 대신에 당면, 예, 이런 걸 써도 됩니다. 그리고 쇠고기 대신에 돼지고기를 써도 맛있어요. 먼저 양파는 채를 썰어주고 감자는 먹기 좋게 썰어줍니다. 그리고 생강은 슬라이스 해주세요. 그리고 고기도 썰어줍니다. 그럼 준비 끝! 예, 참 쉽죠? 예, 그럼 다음 작업. 먼저 냄비에 참기름을 둘러준 후 쇠고기를 넣어 볶아주세요. 노릇하게 색이 변하면 감자를 넣어 볶습니다. 그리고 설탕을 넣습니다. 그리고 간장, 청주를 부어주세요. 예, 참고로 간장하고 설탕의 비율은 이 대 일이 좋아요. 간장이 이면은 설탕이 일. 근데 저는 좀 달게 먹는 편이어가지고 설탕을 좀 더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물을 붓습니다. 예, 가급적이면은 맹물보다는 육수, 예, 육수를 쓰세요. 뭐 가추 육수 이런 거 말이죠. 감자가 투명해지면 꽈리고추, 양파, 실곤약을 넣어주세요. 살짝 섞어준 후 접시에 담아주면 완성! 이렇게 고기 감자조림이 다 완성됐습니다. 예, 보시면은 음, 그냥 고기 감자조림이에요. 그냥 고기하고 감자를 넣고 졸였어요. 어, 감자가 입안에 들어간 순간 팍 부서져요. 그리고 실곤약, 음, 국물이 쫙 배 있어가지고 맛있어요. 그리고 당근하고 꽈리고추.
밥하고 술을 부르는 요리예요. 음, 쇠고기. 아, 좋다. 아, 간장이 맛있으니까 맛있어요. 부드러운 감자. 아, 아, 맛있어요. 굿! 예, 상당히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예, 첫 번째는 그 발상이에요. 보통 식용곤충 하면 이렇게 볶아서 먹거나 뭐 쿠키를 만든다거나 가루 내가지고 죽이려던 거 스프에 넣어 먹는 딱 그 정도인데 발효를 시킨다. 생각도 못했어요. 그 두 번째는 이 제품을 기획하고 생산한 곳이 고추장, 된장 그걸 만드는 전통 장 전문 업체라는 점이었어요. 새로운 시도. 일단 동양권 국가의 필수품이 된장이랑 간장이죠. 예, 이 식생활에 적절하게 접목을 시킨 딱 그런 느낌. 예, 재밌습니다. 예, 구입처하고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또 다른 이야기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아하시고 안녕히 계세요.